네, 처장님.
예.
대통령의 배우자가 주가 조작에 연루됐다라는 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역대 본 적 없죠?
뭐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대통령의 배우자가 명품백을 수수한 것을 전 국민이 본 사례가 있었습니까?
저는 들은 바가 없습니다.
그렇죠. 대통령이 배우자에 대한 특검법을 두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했다. 우리 헌정사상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없죠. 이게 이 정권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심각한 사안들입니다. 사실 이 문제는 비단 국회에서 정치권에서만 얘기할 게 아니라 민주주의의 질서를 유지하고 혹은 훼손된 질서를 회복한다는 차원에서 사법부도 일조를 해야 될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법원에는 사건이 들어오면 그때 권한을 행사하겠죠.
예.
이런 사안들이 법원에 문제가 제기돼서 법원에 사건화 된다라고 하면 민주주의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법원에서도 사건을 철저하게 심리하고 판결을 하셔야 될 겁니다.
예, 법과 원칙에 따라 처리할 것입니다.
네. 자, 그리고 이거 한번 볼까요? 등자라는 것에 대해서 뭐뭐뭐뭐 등등 A, B 등이라고 했을 때 이 등은 한정 열거로 해석되기도 하고 예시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석이 둘로 나뉘어질 수 있다라고 하면 그때 법원은 어떻게 해석합니까? 보통은 입법자의 의도와 그 법이 개정된 연혁과 취지, 그 개정의 과정, 그다음에 그 개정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이런 것들을 다 살펴보고 거기에 따라서 해석을 하게 되죠.
예, 그런 부분들을 모두 종합해서 판단할 것입니다.
네, 자, 검찰청법을 개정하면서 6대 범죄 직접 수사할 수 있는 것을 2대 범죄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그 줄이는 과정은 명백하게 수사권을 줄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등자라는 것을 예시로 해석하면서 정부가 함부로 수사권을 늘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법원이 제동을 걸어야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법원 내에서도 현재 재판 중인 사건도 있고 앞으로 재판이 진행될 사건들이 있는데 법원 내에서도 분명한 입장들이 정해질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그 부분은 이제 공소제기 절차의 적법성 문제와 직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건화되면은 저희들이 가장 철저하게 검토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자, 그리고 우리 처장님은 재판 경력이 얼마 정도 되셨습니까?
예, 뭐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30년 법원 생활이니까 예, 그 중에 대부분.
30년 되셨죠? 우리 네, 차장님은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재판 경력?
법관 한 지는 올해 30년째입니다.
30년 되셨습니까? 우리 양형 위원장님은 몇 년 정도 되셨습니까?
법관 말씀이십니까?
네네.
한 10, 15, 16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16년 정도?
네.
네. 자, 처장님 한번 그러면 질문 드려볼게요.
피고인이, 한 명의 피고인이 여러 개의 사건을 재판받고 있는데 이 재판이 병합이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일주일 내내 법원에 재판을 받으러 가야 됩니다. 이런 사례를 본 적 있으십니까, 혹시? 재판하면서?
뭐 제가 재판 예전에 하고 그럴 때는 가급적이면 병합해서 한꺼번에 재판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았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피고인이 일주일 내내 다른 재판부에 다 재판을 받으러 간다. 그것도 구속된 피고인도 아니고 불구속 상태인 피고인이 일주일 내내 다른 재판부에서 재판을 받으러 간다는 걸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제가 쉽게 기억은 잘 나지 않습니다.
네, 경험을 여쭤보는 겁니다.
예, 경험은 없습니다.
없죠. 네, 우리 차장님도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예, 우리 처장께서 답변하신 내용과 비슷합니다.
네, 그렇죠. 우리 양영 위원장님도 혹시 재판하시면서 이런 경우 케이스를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뭐 그런 케이스를 본 적은 없지만은 뭐 사건에 따라서 불가능한 일은 또 아닐 것도 같습니다.
네.
네.
일주일 내내 재판을 받으러 가는 게요? 피고인이?
예, 그것이 뭐 일주일 내 토요일 일요일은 아닐 것이고요. 뭐 그것이 뭐 불가능하고 그 자체가 위법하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그럼 피고인은 그럼 생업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나 좀 이례적인 것은 사실입니다. 네?
생업은 어떻게 하라고요, 피고인은?
아, 예, 뭐 구체적인,
네, 피고인은 어떻게 먹고 살라는 거죠? 만약에 이게 그 대기업 회장 이재용 회장이 만약에 기소됐는데 분리기소돼서 일주일 내내 재판받으러 다닌다고 쳐봅시다. 대한민국 경제신문에서 다 난리칠 겁니다. 나라 경제 말아먹는다 어떡하려고 그러냐? 난리가 났을 거예요. 난리가. 이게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네, 정치권의 한 축을 담당하는 야당 대표가 재판을 기소가 돼서 일주일 내내 재판을 받아야 돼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검찰은 문제의식이 없죠. 왜냐하면 일부러 그렇게 했으니까. 근데 법원은 여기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야당 대표이기 때문이 아니라 당연한 기본권이기도 하고 그 사람도 삶이 있고 먹고 살아야 될 수도 있고 혹은 중요한 공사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법원이 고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원론적으로 동의하십니까?
네.
네. 처장님은?
예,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